먼저 둠가이는 침착하게는 아니고 침착하진 않고 격렬하게 싸우며 포보스 기지 내 악마들을 격퇴하기 시작합니다. 격납고에서, 핵발전소에서, 독극물 정제소에서, 지휘통제소에서, 연구소에서, 중앙처리실에서, 컴퓨터 스테이션에서 악마들을 모조리 박멸합니다. 그러자 포보스 기지에서 악마들을 총지휘하던 바론 오브 헬 두 마리가 직접 나서서 둠가이를 막으려 하나 그들 역시 둠가이가 쏟은 총탄으로 파멸에 이르고 맙니다. 그렇게 우두머리마저 처치한 둠가이는 다시 공간이동 장치를 이용하여 화성기지로 복귀하려고 하는데 또다시 무수히 튀어나오는 악마들밖에 없었습니다. 갑작스런 악마들의 공격에 둠가이는 이악물고 악전고투하여 물리치고 주위를 둘러봅니다. 아니었습니다. 화성기지가 아니었습니다. 갑작스레 사라졌던 바로 데이모스 기지였습니다. 왜 여기로 오게 된 건지 영문을 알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둠가이로선 막막하기 그지없었으나 어차피 이 데이모스 기지도 다시 되찾아야 할 곳, 다시 악마들을 쳐부수기 시작합니다. 악마들은 전투가 계속되는 와중에도 자신들의 상징물인 바벨탑을 착착 건설해 나갑니다. 둠가이는 물리치고 또 물리쳐서 완공된 바벨탑에서 데이모스를 총지휘하던 지옥 최강의 악마 사이버 데몬과 맞닥뜨립니다. 그리고 둠가이는 이 사이버 데몬조차 쓰러뜨리고야 맙니다. 사이버 데몬이 왜 최강이냐고 물으실 수 있는데 제 마음속에선 최강입니다. 암튼 최강이 반박 안 받음. 그렇게 사이버 데몬조차 쓰러뜨리고 데이모스도 되찾았으니 이제 정말 모든 문제가 해결된 걸까요? 불행히도 아니었습니다. 둠가이는 주위를 둘러봅니다. 그리고 충격에 빠집니다. 누가 봐도 데이모스가 지옥에 와버렸다는 걸 알게 된 것입니다. 갑자기 데이모스가 사라지며 연락이 두절된 것도 악마들이 데이모스를 통째로 지옥으로 삼켜버렸기 때문인 것. 악마들은 포보스의 공간이동장치의 좌표를 지옥에 빨려 들어간 데이모스, 즉 지옥 자체로 설정해놓고 둠가이를 끌어들여 처치하려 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지들이 파멸됐지만 어쨌든 데이모스를 평정한 정도론 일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데이모스는 이미 지옥에 와 있었으니 둠가이는 지옥의 악마 군단 본대를 쳐부숴야 데이모스를, 그리고 더 나아가 화성기지 전체를 지킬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둠가이는 지옥에 강림하여 모든 악마들을 쳐부수고 화성 침공을 지휘하던 군주 스파이더 마스터 마인드까지 해치우며 화성으로 향한 지옥의 침공을 막아냅니다. 그렇게 스파이더 마스터 마인드를 처치한 후 둠가이는 얼마 안가 숨겨진 차원문이 열리는 걸 보게 됩니다. 그 문을 통해 비추어진 광경은 바로 지구의 푸른 초원이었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악마들이 지구의 좌표를 알아내 지구로 침공하려 했음을 짐작케 합니다. 물론 침공한 군대를 둠가이가 모두 분쇄하여 소용없는 일이 됐지만 둠가이는 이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하고 차원문을 통해 지구로 갑니다. 그리고 곧바로 자신의 집으로 향하는데 그곳에서 그를 기다린 것은 머리만 덩그러니 남은 자신의 애완 토끼 데이지의 처참한 시체였습니다. 그리고 불타고 있는 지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악마 군단은 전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둠가이가 포보스와 데이모스에서 싸우는 중에 이미 지구의 위치를 포착했고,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가 둠가이를 막는 사이에 악마들은 이미 지구로 몰려들어갔던 것입니다. 더구나 지구에 온 둠가이는 또다시 위협적인 신호를 포착합니다. 다름 아닌 또 다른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의 존재였습니다. 둠가이는 서둘러 다시 놈과 싸우고 승리하지만 이미 악마 군대 대부분은 지구 곳곳에 퍼져나가 대학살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스파이더 마스터마인드 두 마리를 희생시키면서까지 시간을 벌어 둠가이를 따돌리며 지구를 지옥으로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너무 뒤늦게 지구에 도착한 둠가이, 그리고 악마들의 대대적인 지구 침공을 허용하고만 둠가이. 그러나 여기서 모든 걸 포기할 순 없었습니다. 둠가이는 자신의 임무가 끝나지 않았음을 직감합니다. 그래서 지구에서 사투를 벌이기로 합니다.